아침 준비 다 됐어요, 여보. 아, 이 양반이. 자, 이제 눈 떴으니까 일어나요.
지각이잖아. 여보 내 셔츠, 여보 내 바지, 여보 내 양말, 여보 내 가방.
여기 있단다, 아들. 아침은 늦었으니 테이크아웃 하세요.
여보, 다녀올게.
또 오세요, 손님.
아이고, 우리 공주님, 알겠어요. 퇴근길에 크레파스 사갈게요. 우리 아들 당연히 안 잊어버렸지. 퇴근하고 바로 축구장으로 갈게.
크레파스 축구장? 재밌겠는걸?
아, 벌써 점심시간이네. 밥 먹어야겠다. 아, 같이 먹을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. 여보, 오늘은 midnight 티타임 어때요?
보름달도 아닌데 갑자기 웬 티타임이야?
그냥 오늘 하루 왠지 외로웠거든요.
실은 나도 오늘 좀 외로웠었어.
아무래도 둘이서는 좀 외롭죠?
이젠 외롭지 않지? <laughs>
이젠 좀 외롭고 싶어요.